그만큼 소리가 다운이 되다 보니까 이 소리가 굉장히 멀리서 들리는 소리로 인지하게끔 만드는 효과를 내요. 위협받는 상황이 아니라고 인지하게끔 만들어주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거죠. 안녕하세요. 반려견주택연구소 박준영입니다. 오늘은 뭔가 옆에 이렇게 좀 같이 놓여 있죠. <laughs> 오늘 설명하고자 하는 내용하고 좀 연관이 되는 부분들이라서 그래서 이렇게 좀 보조 출연을 했습니다. 펫 인테리어에 대한 책자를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 카페 반려견주택연구소에 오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강아지들의 짖음 데시벨이 대략 어느 정도 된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이거에 대한 시험 데이터가 있는데요. 보통 한 3kg 정도 되는 아이들이 짖는 짖음 데시벨도 70데시벨이 보통 넘거든요. 그리고 이제 몸무게가 이제 커지고 덩치가 커짐에 따라서 당연히 그 데시벨도 좀 늘어나는 경향이 있죠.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에도 환경성에서 오래전에 테스트한 결과에 따르면 대형견들이 대략 95에서 98데시벨 정도 이렇게 이제 나오는 걸로 데이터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생각보다 몸무게가 조그만 아이들도 70데시벨 이상이 나온다는 거. 그런데 이렇게 강아지들이 짖거나 하는 부분들이 사실상 어떤 법적인 제재 대상은 아니에요. 이게 건축 법규상으로 제재할 수 있는 기준이 전혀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우리가 제대로 잘 인지하고 있지 않으면 옆집하고 위아랫집하고 층간소음과 더불어 층견소음이라고 하는 문제까지 함께 발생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점들에 대해서 조금은 더 관심을 갖고 알아보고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집 안에서 발생되는 강아지, 물론 고양이의 소음도 있을 수가 있긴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이제 층견소음이라고 부를 정도로 트러블을 일으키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그러면 그 소리가 어디를 통해서 가장 잘 빠져나가느냐? 바로 현관이거든요. 얘네들이 가장 많이 스트레스를 받는 것도 현관을 통해서 들어오는 외부 자극, 외부 소음, 이게 굉장히 큰 역할을 합니다. 창을 통해서 들려오는 소리들은 사실 거의 백색 소음으로 인지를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렇게 들려오는 소음에 대해서는 아이들이 크게 스트레스 받지도 않고 거기에 대해서 짖음을 한다거나 대응을 한다거나 하는 경우들이 극히 드문데, 현관을 통해서 들어오는 외부의 소리가 자극으로 이 아이들한테 스트레스를 주기도 하고 거기에 대응하기 위해서 짖다 보니까 이제 층간소음화 되는 거고 아랫집하고의 트러블을 만들어내는 그런 원인이 되는 거거든요. 차음을 어떤 식으로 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현관문 자체에다가 아예 그냥 흡음 시트 같은 걸 막 붙이는 분들도 계세요. 아주 미미한 차원에서 효과가 있다고 볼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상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실질적으로 가장 좀 효과를 볼 수 있는 게 바로 이 중문입니다. 중문.
미닫이나 여닫이 두 가지 방식 중에 하나인데, 대부분 슬라이딩 방식, 이거는 설치 안 한 것보다 낫긴 한데 그렇게 크게 효과가 없다라는 거예요. 현관문에서 차단을 할 수 있는 데시벨 수는 통상적으로 한 15데시벨 전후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보통 이제 설계하거나 컨설팅하거나 할 때는 이 중문 하나하고 현관문을 통해서 이 소리 자체가 50데시벨 정도는 다운이 될 수 있을 정도의 차음 능력과 구조를 갖춰야 된다. 이게 가장 핵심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다운을 시킬 수가 있느냐? 저희가 지금 기존에 이제 설치한 중문들이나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 이제 여닫이 형태로 이렇게 개방, 개폐되는 이런 형태로 설치가 됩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보통 연립주택이라든가 다세대주택 뭐 이런 공동주택들이 굉장히 많아요. 옆집하고의 관계라든가 윗집, 아랫집하고의 관계가 굉장히 민감하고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는 그런 주거 환경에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트러블을 만들어낼 수 있는 이런 환경들을 줄인다는 거는 대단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아이가 상황에 따라서 그 소음 문제를 야기하는 요인으로서도 작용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여러 가지 전반적인 상황들을 봤을 때 중문을 설치하는 게 굉장히 이제 중요한 거죠. 그리고 제대로 설치하는 게 또 중요한 거고요. 그렇게 되면 공동 주거 환경에서 남들에게 줄 수 있는 피해를 최소화한다는 게 첫 번째가 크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밖에서 들려오는 소음이나 자극으로 인해서 얘가 스트레스 받고 힘들어하는 것들을 줄일 수가 있다. 이것도 또 굉장히 큰 겁니다. 기본적으로는 50데시벨이라고 하는 수치만큼 소리를 다운을 시킨 상황을 만들어도 밖에 소리가 완전히 안 들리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다만 그만큼 소리가 다운이 되다 보니까 이 소리가 굉장히 멀리서 들리는 소리로 인지하게끔 만드는 효과를 내요. 위협받는 상황이 아니라고 인지하게끔 만들어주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거죠. 꼭 50데시벨이 기준이라기보다는 그거는 저희가 이제 전문적인 어떤 데시벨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것 뿐이니까, 사실상 아이들이 짖음을 최소화할 수 있는 훈련이 우선 돼야 되긴 하겠습니다만은, 펫 인테리어 차원에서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측면을 보자면 앞서 설명드린 그런 내용들을 바탕으로 해서 적용을 하시는 것을 좀 설명을 좀 드려본 거고요. 그러한 측면을 좀 고려하셔서 행복하게 <laughs> 살 수 있는 그런 주거 환경이 만들어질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나중에 좀 더 좋은 아이템을 가지고 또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